중단되고 금융 및 방송 서비스가 마비되는 IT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항공기 운항이 재개되고 복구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완전한 정상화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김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발생한 사이버 장애로 미국과 유럽뿐만 아니라 홍콩 등 아시아와 남미에서도 항공사와 공항의 전산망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전세계 항공편 약 11만 편 중 5천여 편이 취소되었습니다. 여기 왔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대체 무슨 일인지 궁금했죠. 다른 무인 단말기에서 발권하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뉴욕 맨해튼의 명소인 타임스스퀘어의 대형 전광판들도 하나둘씩 블루스크린이 되었다가 꺼졌습니다. 일부 은행은 영업시간 내내 단말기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은행에서 기계를 이용하라는데 큰 금액의 수표를 입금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낫겠다고 했어요. 전기차 생산업체인 테슬라도 일부 설비의 전산기기 오류로 인해 공장 가동을 한때 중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항공기 운항 등이 순차적으로 복구되고 있지만 최종 복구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태의 원인을 제공한 미국 보안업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자신들의 문제는 해결했지만 일부 시스템은 자동 복구가 되지 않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도 완전 복구까지는 몇 주가 걸릴 수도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금융권 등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미국과 독일 등 IT 혼란 피해를 입은 각국 정부는 빠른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